정말 인간계엔 엄청난 생명체들이 있다. 나의 상사 루팡 과장. 그는 출근은 칼같이 하지만 영혼은 늘 다른 곳에 있다. 출근 후 10분이 지나면 어김없이 그의 움직임이 포착된다.
아, 커피 마셨더니 배가 아프네.
그러곤 한두 시간 뒤에 돌아오는 루팡 과장. 혹시 그의 똥은 코끼리처럼 대왕똥인가? 화장실에서 맨날 대체 뭐라는 거지? 그는 연기력도 탁월했다.
<laughs> 아, 그거 곧 됩니다요. 여보세요? 아, 제가 좀 바빠서요. 지금 시간이 좀만 기다리면 해드릴게요.
아, 과장님 오늘은 일 열심히 하시네. 또 그의 모니터를 봐버렸다마. 저건 나는 솔로 지옥이잖아. 맨날 혼자 낄낄대는 이유가 저거였군. 심지어 그는 툭하면 외근을 나간다.
아, 네, 잠깐 거래처 좀 다녀올게요. 중얼중얼.
그날 그는 근처 만화방 건물에서 나오더라. 그의 손에는 귀멸의 칼날이. 아, 과장님, 그 책은...
마모씨, 회사 생활 편하게 하려면 눈치가 빨라야겠지. 일만 잘하는 사람은 많아. 근데 일 적당히 하며 생존하는 사람, 그게 진짜 능력자라고. <laughs>
와, 그는 정말 진정한 인간의 상위 포식자였다모. 그는 월급도 나보다 몇 배나 많이 받을 텐데. 와, 정말 저 인간처럼 살고 싶다. 개부럽네. 하지만 알고 보니 포식자의 먹잇감은 나였다.
마모씨, 이거 엑셀로 싹 다 정리해놔요. 나는 내일부터 휴가거든. 신난다잉.
네? 장난이죠.
내가 실수로 문서 파일을 지웠지 뭐야. <laughs> 화이팅. <laughs>
지금 나한테 일 떠넘긴 거야? 으아, 루팡 과장! 너무해!